지방 분권 시대, 지역 언론의 역할이 중요하지만 지역 방송은 위기가 심화되고 있습니다. 오늘 국감에서는 지역 엠비씨의 경쟁력을 위한 대책을 촉구하는 목소리가 이어졌습니다. 조명아 기자입니다.
미디어 환경이 다양해지면서 지역 방송사의 수익은 급감하고 있습니다. 지난 오 년 동안 방송산업이 연평균 육 점 오 퍼센트 성장하는 동안 지역 방송은 마이너스 성장을 이어갔습니다. 지역 방송사의 광고 수익은 최근 오 년 동안 삼십 퍼센트 가까이 줄어 필요한 취재 제작 인력마저 채우지 못할 정도입니다. 국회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 국정감사에서 불합리한 전파료와 광고 배분이 지역 엠비씨 위기를 가속화하고 있다는 지적이 제기됐습니다. 중간 광고와 간접 광고 등 새로운 유형의 광고가 등장하고 그 비중이 커지고 있지만 지역 엠비씨에는 제대로 분배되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.
신유형 광고 판매에 대한 수, 저 매출이 급증하고 있는데 이에 대한 배분은 안 하고 있어요. 이거 시정이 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지방분권 시대, 지역방송은 지방정부에 대한 감시와 감독 기능을 하고 있는데 한국방송광고진흥공사는 지역방송사의 위기를 외면하고 있다는 질타가 쏟아졌습니다. 지역방송사의 주요 수입원인 광고 매출을 확대해야 하지만 방송광고공사는 지역사무소를 없애려 하는 등 오히려 거꾸로 가고 있다는 겁니다.
오히려 감사원 기준에서도 에, 영업이익을 내고 있는 그런 게가 폐쇄 대상이 된 경우도 있더라고요. 그런 일은 어느 원칙에도 어긋나는 것이 아니냐.
또 지역방송 발전기금을 별도로 신설하고 유명무실한 조직에 그치고 있는 지역방송발전위원회 위상을 강화해야 한다는 지적도 이어졌습니다.
그건 엠비씨 본사와 지역 방송사 간의 협의로 이루어질 부분이기 때문에 저희들이 좀 그렇게 잘 할 수 있도록 중재하겠습니다.
박문준 이사장님.
의원들은 지역방송의 위기는 결국 지역 언론의 위기라며 위축돼가는 지역방송을 살릴 특단의 대책들이 서둘러 마련돼야 한다고 입을 모았습니다. 지역 엠비씨 공동취재단 조명아입니다.